자, 갑시다 여러분들. 드디어 때가 됐습니다. 강민호부터 갈게요. 강민호부터 재물 느낌으로 다섯 번 갈게요. 첫 번째는요. 아, 오케이. 까비. 장원준이요? 장원준 안 써봤어요. 자, 재물은 잘 깼고 제 방제를 안 바꿨네. 잠깐만, 아프리카 안 바뀌었네. 자, 강민호까지는 재물로 갈게요. 아, 쇼하지마. 강민호 왜 이러냐? 야, 계단 여기서 두 번 타네. 액땜했다 생각하자. 와, 강민호 계단 두 번 탄다고? 지금부터는 김현수부터 할게요. 자, 국대 김현수 국화부터 갑니다. 첫 번째는요. 오케이. 쉴드입니다. 쉴드. 네, 여기 김현수 첫 번째부터 붙으면은 real so accident. 아, 복구 바로 됐는데? 알테 공격 터졌다고? 그러면 지금은 붙는 거 아닌가요? 아, 아, 이거 호주 호주 반찬 삼아 할라 했는데 강화 실패했네. 아, 음. 어, 복구는 잘 되네. 야, 복구는 잘 된다, 야. 어. 아, 은비님 감사합니다. 은비님 어서오세요. 아, 저 친구 반찬 삼아 했는데 안 되네. 오트 안에 성공한다고요? 지금은 아닌가요? 그렇지! 오케이! 뭐 요 정도쯤이야. 나쁘지 않지. 앞에 재물 오지게 갈겼잖아, 그지? 오케이. 아, 나이스. 아, 고가 바로 됐고요. 네. 아, 요 정도. 알테어 터진 게 맞네. 킹리 좀 가심을 했는데 맞네. 사실이었네. 아, 멈출 수 없지. 바로 갑니다. 에라이 모르겠다. 이거 다 안 되네. 이거 왜 안 되는 거야? 에이, 그냥 넣어버려. 에이, 몰라. 그냥 넣고 갈게요. back to back으로. 칩카는요? 그렇지! 아, 너무 쉽잖아. 아, 별거 아니네. 아, 아, 다리 좀 올리고 있을게. 아, 감상 좀 하고 있자. 아. <laughs> Come on! 오케이! 김현수 시카 back to back으로 바로 보십니다. 아, 쉽네요. 네. 일단 여러분들, 스탯 한번 보고 갑시다. 김현수 시카입니다. 야, 스탯이? 와, 이거는 뭐 주싸기 아니야 이거? 이거는 스피, 이거 수비 스피드 안정감 나면은 끝이네. 와, 막 지리네 이거. 이제 두 번째 갑니다. 야, 이거 수비... 다음 강화 제가 예상하건대 이승엽이 보석 진짜 많이 깨먹었는데 안 붙었어요. 이거 갑니다. 요게 내가 봤을 때 바로 주지 않을까 예상이 돼요. 시카는 항상 신중해야 돼. 그리고 말도 안 되는 타이밍! 지금! 아, 지금은 말이 진짜 안 되나 보다. 아, 안 좋네. 바로 복구. 네. 저 엔씨 팬이에요, 엔씨 팬. 공짜로 한번 했다. 나이스. 오케이. 나이스. 공짜 게이드. 아, 공짜 좀 대머리 된다는데 진짜 대머리 된 거 아니야? 아, 어. 공짜로 한번 했다. 오케이. 야, 이 공짜로 한번 하면 기분 너무 좋지. 어이, 개꿀맛이고요. 두 번째는요. 야, 안 눌렸어. 아우, 아니, 안 눌렸어 이거 방금. 아니, 이거 오류는 뭐야? 어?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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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칸 아닐 거라 믿어. 진짜 제발. 아니지? 이, 아, 이게 무슨, 야, 진짜 장난치지 마라 진짜로. 와, 그냥 눌러 형. 충전하면 돼. 안 돼. 그게 말처럼 쉽지. 아! 아, 이게 다 돼야 하잖아. 그냥 충전하면 되긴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이걸 내가 아끼면은 나한테 오잖아. 아, 이거 속셈이야. 이거 별풍 안 줄라고 넷마블이 지들이 가져가네. 지들이. <laughs> 지들이 가져간다고 이거. 아, 이천백 개면 얼마야 근데 현금으로? 삼만 삼천 아니야? 벌써 얘네들이 삼백 개 들고 갔어. 개같은 게임. 아, 방금 너무 선물처럼 보이긴 했다. 아, 죄송합니다. 네, 드립이고요. 네, 한 번만 더 가볼게. 계단 오지게 팠는데 안 갈 수 있냐? 편하게 할게. 아, 안 되네. 아, 그래, 다회장 미안하다. 아, 내 편하게, 편하게 할게. 아, 편하게 할게. 어. 아, 또 다회장이 또 편하게 하라고 오백 개. 아, 에너지 드링크 제대로 해겠다. 편하게 해도 잘 되네. 아이고, <laughs> 다회장 무슨 일이야?
바드네우아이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무슨 일이야? 어.
이건 아까 백투백.
야, 백투백. 오케이. 다 붙인다 마인드 진짜 보여줄게요. 아우, 안 되네. 음, 오케이. 야, 확실히 시카는 아까는 정말 잘 붙긴 했는데, 아, 잘 되네. 아, 아, 지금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이 느낌이 아니었어, 강화가. 버튼 누를 때 좀 더 간, 간결하게 눌러야 돼. 클릭을. 클릭을 좀 더 간결하게 해야 돼. 클릭을. 이게 지금 오거든요? 이, 이용규도 거의 왔어, 지금. 이용규 지금 내 집 앞에 왔어. 아. 아, 아닌가? 아, 안 오네. 야, 버그 걸렸어, 이거 강화. 아, 참 말도 안 돼. 아, 이거 리얼 사고다, 진짜로. 아, 말도 안 돼. 복권 잘 되네. 이용규 다 썼냐? 아. 일단은 붙일게요. 네. 답은 하나다. 내가 붙여야 된다. 맞지? 붙일게. 붙이면 되잖아. 음, 있어봐. 내가 이걸로 붙이면 돼. 아니, 강민호 빼고는 붙여볼게. 강민호는 솔직히 좀 제외해주라. 강민호 매물이 안 나온다, 야. 다대야. 강민호 빼 붙일게. 아니, 삼억이면 충분해. 솔직히 말하면. 충분해. 난 충분하다 생각해. 어. 나는 할 수 있다. 아, 두 장 남았다. 아, 나 할 수 있다 했다. 난 된단 마인드야. 아, 두 장 남았어, 두 장 남았어. 다대야, 내가 말했잖아. 딱 기다리고 있어, 다대야. 자, 세 개 남았다. 세 개 남았어요, 지금. 이용규 분배 나중에 할게요. 한 개 한 개 할 때마다 바로바로 붙이면, 붙여버리면 되지. 요것도 뭐 이렇게. 아, 병규 형은 안 되나? <laughs> 나! 나! 아! 이 새끼 방송감을 모르네, 이거. 아, 이씨. 아, 이병규 방송감을 모르네. 아, 사고네, 이거. 아. 시카 back-to-back 오천 개. 오케이! 망치, 망치! 제발! 아, 아, 내 시카! 내 오천만 원. 아, 아, 미, 미, 미친놈아. 아, 제발. 아, 이게 안 나오네. 잠깐만, 일단 이병규 패스. 이병규 더 있나? 아, 붙어야 돼, 이거 무조건. 한 장 남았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한 장 몰라, 한 장 몰라. 이거 아까도 이병규 한 장에 붙였거든. 지금쯤이면! 아, 이병규 안 된다. 야, 이건, 이건, 야, 너는 그거 감옥 갔다 오자. 감옥 한번 갔다 오자. 이거 안 되겠다, 이거. 아, 이제 복권이 잘 되니까 일단 이병규 여기까지 하고 남은 걸로 가볼게. 이대호는 나중에 하고.
지금! 진짜 이승엽 진짜 안 붙는다 이거. 야, 이거 왜 이러냐 카드가. 에 라이 에이 라이 모르겠다. 지금 눌러버려 그냥. 눌러버려 그냥. 다드야, 너와 나의 약속 두 개 남았다. 이병규 지 이병규 붙이면 된다. 이병규만. 이병규 남았다. 이병규. 내가 이 건으로 붙여볼게. 오케이! 이 두 개 남았어. 이거만 붙이면 돼. 지금쯤이면 진짜 이병규 줄 때 됐다. 지금은! 야! 아, 씨, 안 되네. 아. 음, 이병규만 붙이면 된다고. 아니, 이대호 남았는데. 아, 이대호 먼저 가볼까? 아. 아, 근데 이병규 카드가 진짜 안 붙긴 한다. 이게 카드에 뭔가 손이 쓰였나? 야, 이거, 이거 잠깐만 있어봐요. 네. 위기감을 줘야겠어. 안 되겠어, 카드가. 이 새끼 이거 어, 정신 좀 차리라고. 위기감을 줘야지 정신을 차릴라나? 나가, 이 새끼야. 너 딱 기다려. 한, 어? 이렇게 딱 해가지고 확 팔아뿔라. 정신 차리자. 어? 내가 너 때문에, 어? 더 벌 수 있다고. <laughs> 짜스가. 넷마블 병기 언제 주냐? 그니까 나 왜 안 주는 거야 이거. 내 강화 타이밍이면 한 장이 더 있거든요 지금. 이 대오 한번 갔다 갈게요. 갑시다. 이 대오로 갔다가 가자. 이병규로. 오케이. 아, 매트 형님 감사합니다. 바로 이 대오 가자. 나랑 통했네. 지금이 이 대오 타이밍이지. 오늘 시가 세 개 붙였습니다 지금. 네 개째를 하네요. 오늘 다섯 개 붙이면은 보석에 상관없이 하루에 다섯 개 붙인 남자. 레어 레전드. 하루에 시가 다섯 개 띄운 남자. 내가 성공한다고! 아! 내가 말했잖아. 내가 붙인다고 했잖아. 시가를 내가 띄운다고 했잖아. 아, 이거거든. 이대호 시가.
한 장 남았다. 야, 한 장 남았다. 병규까지 남았다. 병규만 나오면 끝이다. 진짜 이거 하나 남았다. 진짜로. 강민우는 제외입니다. 강민우는 나중에 해도 되고요. 야, 이거 한 장 남았다. 진짜로. 이거만 남았다 진짜. 파파 어서와. 파파야, 파파야, 파파야 응원해라 임마. 마무리할게요. 에이, 지금이다 모르겠다. 에이. 자, 진짜 이병 존나 안 주네 진짜 이 새끼. 야, 아, 진짜 안 주네. 아니 고급 강화 복구권 지금 안 쓰는 게 낫겠지? 다디야? 어, 아, 진짜 안 주네. 어. 이영호를 한 장 있었네. 이영호 한 장이 이게 변수가 되나? 잠깐만요. 나성 뭐 외야 라인으로 해서 김민성이 외야 뛰고 해, 외야 뛰고 싶었을 거야, 그지? 이대호 선수도 외야 뛰고 했, 뛰고 싶어 했을걸? 외야 라인으로 갈게요. 네. 외야 라인으로 가겠습니다. 외야 라인. 맞지? 딱 이게 외야 라인이네. 어. 아마 이, 외야 뛰고 싶어 했을 거야. 음. 맞지? 아. 아싸리 외야 빼고 아니라 외야 라인으로 갈게. 외야 라인으로. 어. 아니, 그 저기 선수들도 외야 뛰고, 외야 뛰고 싶어 했을 거야. 어? 언제까지 일 루에만 있고 삼 루에만 있냐. 이거만 붙이면 돼. 아. 아. 형이야! 아. 아, 방금 근데 방금 좀 붙을 타이밍 아니었어요? 아, 한 장만 더 있으면 붙을 것 같아. 아, 나 한 장만 더 있으면 붙을 것 같아, 진짜. 진짜 뻥 안 치고 한 장만 더 줘봐. 아, 아, 나 진짜 한 장만 더 있으면 붙을 것 같아, 진짜로. 아, 진짜 나 뻥 안 치고 진짜 완전. 아, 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. 진짜 이거 한 장만 더 있으면 돼. 뭐 방법 없나? 아, 스피드 한 장 없이 세 번 떴는데. 어, 팔렸다. 아, 제발. 내가 예상하기로는 이게 붙을 타이밍이긴 했어요. 목적은 이거였어요. 아, 내가 예상해서 진, 지금 딱 붙는 타이밍인데. 지금쯤이면!
내가 말했잖아. 띄운다고.
I'm the dysfunction.
내가 말하지 않습니까?
Just trying to
이거로 띄운다고.
I know you've got bad intentions.
나이스! 오케이.
To have attention.
Come on. 아, 내가 얘기했지. 마지막 한 장만 있으면 된다고.
You're my guilty pleasure. Keep it on the low.
가는 뭐다?
You're my guilty pleasure.
느낌. 느낌. 아, 일단 백이십 만들었습니다. 와, 이병규 왜 이렇게 안 붙는지 아냐고? 오늘 누가 이병규 시카 붙였다고? 그럼 뭐해, 나도 붙였어. 야, 시카 다섯 개 붙였습니다. 네. 아, 끝났다. 이병규 백이십. 야, 일단 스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자, 저를 보서 보여드릴게요. 야! <laughs> 아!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 와우, 무슨 일이야 이게? 오일 십카 국대 완성. 사, 오, 육 번 타자 핵 봤다. 그냥 핵 봤다 종결. 와, 이거 이, 이병규 이거 구 번 타수 놔두면 사고인데 구 번 타수 놔둘 수밖에 없는 카드가 돼버렸네. 엄마, 와. W 라인 올 백이십 완성. 그냥 끝났음. 알에프 백이십, 엘에프 백이십, 이루 백이십, 나주환 꺼지고, 네, 이병규 백이십. 하나 뭐 이, 나주환은 내일 김하성 나오면 또 김하성 조질 수 있으니까. 지금 심정은요? 뭐 당연한 거 뛰었다는 마인드지 뭐. <clears throat> 야, 진짜 지리긴 하다 이거. 와, 미쳤네. 어, 와, 국대 끝판왕이다. 그리고 투수가 또 박찬호, 이거 박찬호 시카에다가 김가연 시카예요. 구단 얼마 됐지? 칠백오십오억. 와.